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독답 TV 라원기 목사입니다. 빅뱅 이론은 우주에 시작된 시점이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빅뱅 이론을 그대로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주를 만드셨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주가 시작된 시점이 있다고 하는 점에서 빅뱅 이론은 성경의 진술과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우주의 기원에 관한 연구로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아르노 펜지아스는 1978년 3월 12일자 뉴욕타임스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빅뱅에 관해 확보한 최상의 자료가 보여주는 바는 내가 모세오경, 시편, 성경만 갖고 예측했을 법한 내용과 정확히 일치한다. 빅뱅에 관한 연구로 노벨상을 받은 학자가 이처럼 말했다는 사실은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 우주를 만드셨을까요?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대학교에서 화학을 가르치는 어떤 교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이 교수가 학교에서 수업을 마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문을 여는 순간 향긋한 냄새가 나서 보니 주방의 가스레인지 위에서 차가 끓고 있습니다. 이때 아내가 그를 맞이해 주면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보, 지금 왜 차가 끓고 있을까요? 이때 화학 교수가 이렇게 대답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응, 여보, 차가 왜 끓고 있는지 설명해 줄게. 물이 일정 온도를 넘어가면 분자 활동이 활발해지게 되지. 그러면 그것이 결국 기체로 변하고 주전자의 입구를 통해 압력이 빠져나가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주전자에 차가 끓게 되는 것이지. 만약 그 교수가 이렇게 대답했다면 아내의 반응이 어떨까요? 아마 속으로 대단히 낭만이 없는 남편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듣고 싶었던 대답은 다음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당신, 오늘 날씨도 추운데 나하고 같이 차 한잔 마시고 싶어서 이렇게 차를 끓이고 있구나. 정말 고마워. 부인은 이런 대답을 원했을 것입니다. 우주의 기원에 관한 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과학적 답변만 찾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우주가 왜 만들어졌는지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즉, how만 생각하면 안 되고 why도 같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이 우주를 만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마치 어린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부모가 미리 아기 침대와 아기가 입을 옷과 장난감을 사놓고 준비해서 기다리는 것과 같습니다.
성경의 천지창조의 순서를 보십시오. 하나님은 하늘과 바다와 식물과 해와 달과 별과 동물을 모두 만들고 제일 마지막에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모든 것을 우리 인간에게 선물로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것을 생각해 볼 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랍습니까? 그래서 시편에 보면 다윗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시편 8편 1절에서 4절. 우리는 우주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생각해야 하지만 왜 만들어졌는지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놀라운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며 찬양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